제가 여지껏 많이 개를 봐왔지만 백구 암컷으로 이렇게 좋은 아이는 정말 보기 힘듭니다. 안녕하십니까, 찐도그 코리아 대표 이정입니다. 오늘은 일월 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현재 일곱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아직 날이 훤히 밝지를 않았습니다. 오늘 영상에는 우리 이 백호를 소개할까 합니다. 이 백호는 저희 집에 한 십 개월, 십일 개월 전에 있었는데, 어, 견주한테 다시 돌아갔다가, 어, 우리 견주님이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한 십 일간만 제가 보호하기로 했습니다. 이 백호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백호의 부견은 우리 황대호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모견은 우리 탄순입니다. 황대호와 탄순이 사이에서 나온 백호입니다. 꼬리는 한바꼬리에, 어, 끝부분, 꼬리 끝부분은 앞으로 치솟은 듯, 밑에 부분은, 어, 밑으로 처진 듯, 이 꼬리가 한바꼬리입니다. 백호, 백구 암컷입니다. 상당히 멋집니다. 어, 제가 여지껏 많이 개를 봐왔지만 백구 암컷으로 이렇게 좋은 아이는 정말 보기 힘듭니다. 아, 목 주변의 갈기는 아빠 황대호를 닮아서 갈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또 발도 아빠 발이, 부견 발이 두 발톱이 좀 앞으로 나온 듯한데 얘도 또 아빠처럼 빼다 박았습니다. 우리 탄순이와 황대호 사이에서 나온 백호, 멋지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십 일 뒤면은 다시 돌아갈 건데, 어, 우리 황대호와 탄순이 사이에서 백구가 이렇게 좋게 잘 나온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올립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우리 백구 잘 보시고 백구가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야, 백구야 가자. 멋있죠? 밸런스 좋고 꼬리 풍성하고 보기능은 한바꼬리에 귀 작고 상당히 좋은 아이가 저희 집에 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게 됩니다. 끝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가자, 백호야, 백호야, 가자.
Oh, pick yourself up, 'cause legends never die. Legends never die.